안녕하세요. 오늘의 수영 구 편입니다. 오늘의 수영은 자율수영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 오십 분을 기준으로 맞춘 하루의 운동 프로그램입니다. 지루하지 않게 자유수영을 하시는 데 도움이 되면 좋겠네요. 먼저 자유형 발차기를 두 바퀴 돌아주세요. 발차기를 마치고 자유형을 여섯 바퀴 돌아주세요. 오늘의 본 운동은 평영입니다. 평영을 하기에 앞서 평영 발차기를 가볍게 두 바퀴 돌아주세요. 머리를 고정하기 위해서 처음에는 호흡 한 번, 무호흡 세 번을 한 사이클로 해서 무호흡 평영을 오십 미터씩 여섯 바퀴, 삼백 미터 돌아주세요. 다시 다리를 풀어주고 이 분에서 사 분 정도 휴식을 취한 뒤 이번에는 정면을 본 상태로 평영을 오십 미터씩 여섯 바퀴, 삼백 미터 돌아주세요. 정면을 본다고 해서 헤드업 평영이 되면 안되고 물속으로 들어가되 머리를 까딱까딱 대지 말고 정면을 볼 수 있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여기까지 평영을 육백 미터 돌면서 머리가 최대한 고정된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 주의해서 연습해 주시고, 연습을 마치면 다시 머리를 숙여 넣으면서 평영을 이백 미터 네 바퀴 돌아주시는데 마찬가지로 머리가 입수될 때 까딱까딱 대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. 마지막은 접영 이십오 미터를 여덟 번 이백 미터 또는 한팔 접영 오십 미터를 네 바퀴 이백 미터 돌아주시고 배영 이백 미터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. 오늘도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